오늘은 우리가 함께 나눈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얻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옛날에는요, 예전에는 어떤 영웅을 뜻할 때, 일을 잘한다는 사람을 얘기를 할 때 어떤 사람을 얘기했을까요? 보통 보면 혼자서 이 일도 잘하고 저 일도 잘하고 정말 만능으로 혼자서 모든 일을 잘 처리하는 사람을 일을 잘한다 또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재다능한 사람들이 인정을 받았죠. 어느 한 분야의 전문가보다는 여러 가지 일을 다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인정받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옛날에 생각하는 영웅들, 히어로들도요, 보면 전부 다 모든 면에서 완벽한 사람들이 히어로로 등장하고 영웅으로 등장합니다. 우리가 위인전 같은 걸 보잖아요. 그럼 과거에 좀 한 십 년, 이십 년 전에 좀 오래된 기간에 쓰여진 위인전들 보면요, 그 위인전의 주인공인 사람들은 전부 다 어떻게 그렇게 성격도 좋고요, 자기 일의 능력도 대단하고요, 인간관계도 좋은 그런 사람들로 다 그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완벽한 사람이 진정한 능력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히어로물의 영화에 나오는 히어로들도 정말 대단한 뭐 빈틈이 없는 천하무적의 히어로들로 그려졌지 않습니까? 그려졌었죠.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요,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능력 있는 사람, 이 시대의 인재는 혼자서 모든 일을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혼자서 모든 일을 잘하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을 적재적소에 투입하고 내가 못하는 것이 있더라도 협업을 통해서, 팀플레이를 통해서 능력을 이끌어내는 사람, 일을 추진하고 이루어내는 사람이 진정한 능력자라고 불리는 것이 오늘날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기업에서도요, 신입사원들을 발라도 기업에서 정말 관리자급 또는 임원진급까지 성장시킬 인재들의 인재상을 보면요, 자기만 똘똘한 것이 아니라 화합을 잘하고 적재적소에 사람들을 배치해서 능력을 이끌어내는 사람을 관리자나 또는 임원까지 올릴 인재상으로 기업들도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역사에서도 보면요, 음, 세종대왕, 우리의 세종대왕은 바로 이런 팀플레이, 사람들 적재적소에 배치를 하고 그들의 능력을 최대화시켜서 성과를 이룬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자, 이 세종대왕 때는 우리 조선의 황금기죠. 조선의 르네상스기 하면 두 군, 역사적으로 두 시기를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세종 치세, 그리고 두 번째는 언제입니까? 영, 정조 치세. 그때를 두 번의 어떤 융성기, 조선의 문화가 꽃피었던 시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세종대왕 자신의 능력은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한글을 홀로 만들었다는 그런 설이 유력하죠. 그런 능력은 있었지만 세종대왕이 그렇다고 뭐 천문지식이 전부 다 뛰어난 것도 아니고요. 모든 일을 잘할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세종대왕은 정말 시대를 앞서갔던 왕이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한 사람이 임금이라 그러면, 능력 있는 임금이면 모든 면에서 카리스마를 갖고 모든 일을 혼자 잘 처리해내는 그러한 초월적인 슈퍼히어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시기인데, 필요한 곳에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적재적소에 그들을 배치하고 그들의 능력이 최대화시켜서 자신이 이루고자 했던 업적을 만들어내는, 일을 이루어내는 어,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바로 장영실이죠. 노비였던 장영실을 면천시켜주고 그리고 직책까지 주면서 종삼품이라는 굉장한 고위직까지 올리면서 장영실의 능력을 발휘를 해서 우리가 잘 아는 자격루라거나 아니면 뭐 조선시대에 있었던 많은 천문기구들을 만들게 하는 그런 능력을 베풀었습니다. 장영실뿐만이 아닙니다. 집현전이라는 곳, 그것을 통해서 젊은 학자들을 많이 등용을 해서 조선의 세종시대에 많은 학문적인 업적 또는 과학적 업적이 일어나도록 배치했던 왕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였던 태종이 혼자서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모든 일을 다 결정을 하고 자신 외에는 그 누구의 능력이 발휘되는 것도 용납하지 않았던 왕이란 걸 보면 세종은 정말 당시대의 군주상과는 달리 많은 사람들을 활용할 수 있었던, 자신의 부족함은 다른 사람들을 활용해서 업적을 이끌고 성과를 낼 수 있었던 훌륭한 임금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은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는요, 히어로 영화들, 특히 요새는 마블, 마블, 마블 시리즈가 많이 나오잖아요. 보면 그 히어로들도 전부 다 인간적인 고뇌가 있고 빈틈이 있고 흠이, 흠을 가지고 있는 초능력자들입니다. 완벽한 영웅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적인 관점에서도요, 사람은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그러나 우리는 우리에게 부여된 사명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겨내야 할 삶의 짐과 그리고 인생의 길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능력으로 절대 이룰 수 없는 불가능의 벽에 우리가 맞닥뜨리기도 합니다. 자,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불가능의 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눌려오는 이 삶의 무거운 짐을 어떻게 해야 가뿐히 지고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신 하나님을 오늘 이 설교 시간을 통해서 함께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장면은요, 모세가 호렙산, 호렙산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시키라는 그 사명을 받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모세는 이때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그전에는 하나님을 만난 적도 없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도 없었습니다. 모세는요, 애굽의 피지배민족이었던 이 시기에 이스라엘 민족이 했던 일이 벽돌을 찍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명확하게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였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곳은 없어요. 하지만 뭐 여러 고고학자들이나 뭐 일반적인 소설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의 노예였다. 어떤 이들은 지금 기자에 있는 피라미드를 이스라엘 민족이 그때 히브리 민족이 그걸 만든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까지라고 할 정도로 어찌되었건 이스라엘 민족은 당시 애굽의 노동력을 제공하는 최하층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민족이었습니다. 모세는요, 바로 이 피지배민족이었던 이스라엘 민족, 하층 민족이었던 이 이스라엘 민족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출신이었습니다. 애굽 왕인 바로가요, 이스라엘 민족의 숫자가 점점 점점 늘어나니까 그 세력을 막기 위해서 산파들에게 지시를 하죠. 사내 아이들이 태어나면 전부 다 죽이고 여자아이들이 태어나면 살려두어라. 그런데 이 모세는 그 와중에서도 우여곡절 끝에 정말 목숨을 건진 아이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단순히 목숨만 건진 것이 아니라 그는 도리어 애굽 공주의 양자가 되어서 자신을 죽이라고 명령했던 바로의 왕궁에서 최고의 교육과 최고의 먹거리와 최고의 환경에서 성장하였던 엘리트였습니다. 뭐 지금이나 옛날이나, 옛날엔 더했죠. 좋은 환경에서 많은 것을 배우며 누리고 먹고 사는, 한마디로 말해서 상류층, 최상류층의 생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모세를 미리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구원자로 택하셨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애굽인으로 살아가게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일찍이 모세가 물에 건져져서 애굽왕 바로가, 아, 바로의 딸이, 애굽왕 바로의 딸이 아, 이 아이를 내가 키우고 싶다라는 마음이 먹게 했을 때 모세의 누이를 통해 친모가, 모세의 생모가 모세의 유모의 역할을 하게 만드셨고, 그리고 비록 신분상으로는 왕, 왕궁에서 자라는 왕족이지만, 그리고 자신은 그 왕족을 키우는 유모에 불과하지만 모세의 생모였던 그 어머니는 자신의 손으로 자기 아들 모세를 키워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 자신의 아들을 키워나가면서 유모였던 모세의 생모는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가 속한 민족, 그 민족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민족이라는 이 의식이 깊이 뿌리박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요, 모세가 편안한 생활을 정말 버리고 광야로 도망가게 되는 그 시점이 되는 사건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어느 날 모세가 이렇게 길을 가고 있었는데, 또는 그가 아마 일부러 작업장을 찾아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애굽 사람이 자신의 민족인 히브리 민족, 즉 이스라엘 민족을 핍박하고 때리고 있는 것이었어요. 이 모습을 본 모세는 분이 났고 자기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이게 됩니다. 모세는 이 정도로 자기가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자의식이 분명했고, 그리고 자신의 민족을 구원해야 된다는 핍박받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안타까움이 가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인을 분을 참지 못하고 자신 민족을 치는 그 애굽인을 분을 참지 못하고 쳐 죽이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민족을 향한 의협심이 강하였던 모세는 어떻게 보면 자기를 키워준, 어떻게 보면이 아니죠. 이거 당연한 얘기죠. 자기를 키워준 애굽을 배신하고 배반하는 단순 살인이 아니라 그 나라까지 배반하는 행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모세가 또 나가보니 이스라엘 사람들 둘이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본 모세가 한탄스러웠어요. 답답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입 바른 소리를 하게 되죠. 야, 네가 잘못해놓고 왜 너희는 같은 민족을 때리느냐. 이 얘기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함축이 된 거죠. 네가 잘못해놓고 왜 같은 민족을 핍박하니? 애굽으로부터, 이 애굽 바로 왕으로부터 핍박당하는 것도 억울하지 않니? 왜 같은 민족이 같은 민족을 또 핍박을 하냐 하는 얘기였죠. 그러나 이 입 바른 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사람은 잘못한 내가 어찌하여 동포를 때리느냐는 이 모세의 말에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 자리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 앞에서 모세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것을 공포하게 됩니다. 그래? 네가 뭔데 나한테 뭐 이래라 저래라야? 너 어제 애굽 사람도 쳐 죽이더니 나도 쳐 죽이려고 그러냐? 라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 사실을 공포해버렸어요. 그리고 이 말은 즉각 바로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고, 바로는 모세를 잡아 처형하기 위해서 수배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살기 위해서 바로를 피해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어, 이 바로라는 호칭은요, 애굽 왕에 대한 호칭입니다. 애굽 왕은 전통적으로 사람이 바뀌어도 바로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자, 모세는 애굽의 궁전에서 엘리트 교육을 받았고요. 그리고 왕족의 신분으로, 최고의 신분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인임을 인식하고 있었지만, 그런 모세를 이스라엘인들 중에는 고깝게 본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 이런 시각이었을지 몰라요.
같은 이스라엘인데 누구는 팔자 좋아서 왕궁에서 최고의 대우를 받으면서 띵가띵가 먹고 살고 있고, 누구는 하루 종일 벽돌 찍어가면서 끼니도 못 때우고 핍박받으며 살아가고 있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 모세를 고깝게 여기고 그 잘난 놈이 와가지고 우리가 싸우는 데 와서 선생질을 하니까 고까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애굽의 공주의 양자였고요. 즉 바로의 조카 내지 사촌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해서 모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허물하게 사라지게 됩니다. 살기 위해서 모세는 사람이 적은 미디안 광야 쪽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아내가 될 십보라와 장인이 될 이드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애굽의 왕족이 아닌 사막을 유랑하며 오아시스와 풀이 있는 곳을 찾아다니는 베두인 민족의 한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애굽에서 배웠던 모든 학문들, 모든 지식들, 풍요로운 환경은 이제 이 광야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게 된 모세였습니다. 더군다나 세월이 지나갈수록 애굽의 생활이 아닌 미디안 광야의 생활에 익숙해야 했고요. 그리고 이 미디안 광야의 세월에서 생활에서 익숙해진 모세는 더 이상 애굽의 모든 학문과 애굽의 모든 가르침을 잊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이제 오늘날 미디안에 있는 모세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디안에 있는 모세에게는 양을 치는 기술, 더 좋은 풀을 찾는 기술, 어떻게 하면 오아시스를 빨리 찾을 수 있는지, 이것만이 자신이 키우는 양을 많이 많이 번성하게 하고 자라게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왕궁에서 배웠던 모든 지식을 잊어버렸고 민족을 위해 애굽인을 치던 젊은 의협심도 사라졌습니다. 한 해 한 해 지나다 보니까 그 세월이 바로 사십 년이라는 어마어마한 세월이 지나게 되었고, 모세는 팔십이 되어서 이제 말년을 준비하는, 죽을 날만 기다리는 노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젊은 날에 민족을 위해서 폭력을 쓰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던 그 젊은이의 혈기와 의협심은 팔십이 된 노인에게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미디안에서의 사십 년의 생활이 모세를 들판의 야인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이렇게 평범한 양치기가 된 모세가 양을 치던 어느 날 양들에게 꿀을 먹이려고 호렙산으로 가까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정말 희한하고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불이 나무가 타서 없어져야 되는데 타서 없어지지도 않고 계속 붙어 있는 거예요.
자, 상식적으로 옛날에는 우리가 불을 얻기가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부싯돌을 쓰고 우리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도 불씨를 꺼트리면 안 된다. 심지어는 그 불을 얼마나 중요시 여겼냐면 뭐 그 아궁이에 사는 뭐 미신에 보면 신이 있죠, 신. 그래서 이사를 갈 때도 옛날에는 이삿짐 차에서 막 연탄불 꽂히면 안 된다고 연탄불을 그냥 가지고 갔어요. 미신 믿는 사람들은 연탄불 꽂히면 복 나간다고. 그럼 뭐 연탄 아궁이에 붙어있는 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탄불을 갖다가 트럭에 싣고 가다가 많이 불이 나서 뭐 화재가 벌어진 적도 많습니다. 그만큼 불을 구하기가 힘든데 사람이 살지도 않는 이 광야에서 산 위에서 누가 가시떨기에 불을 붙였다는 것도 참 이해가 안 가는 일이지만 불 붙은 나무가 타서 재가 되지도 않고 불만 계속 활활 타고 있는 게 정말 희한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불이 붙은 떨기나무를 살피기 위해서 그 나무 곁으로 가까이 다가가게 됩니다. 그때 모세에게 한 음성이 들립니다. 모세야, 모세야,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음성이 누굴까요? 이 음성은 이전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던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자신을 소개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고통과 부르짖음이 이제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그들을 구하기로 하셨다고 밝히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하게 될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이 모세를 세울 것이라고 그에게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자, 한 민족을 구하는 일, 그것도 당시대, 모세 당시대 가장 강력한 군대와 강력한 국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 애굽에서 단 한 명의 군인도 없었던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게 엄청난 노동력을 제공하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내는 일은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었습니다. 만약에 사십 년 전에 모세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일 그런 혈기와 의협심이 있을 때였다면, 하나님께서 그때 모세에게 나타나셨다면 그때는 모세는 덜커덕 내가 얼마든지 주를 위해 일하겠나이다라고 이야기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앞에 서 있는 모세는요, 더 이상 힘 있는 젊은이도 아니고요, 백발이 성성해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던 팔십의 노인이었습니다. 힘이고 뭐고 할 수 없은, 어떤 일도 할 수 없는 평안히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던 노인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런 큰 일을 맡기셨고 모세는 이런 큰 일을 담당할 힘이나 능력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모세에게는 개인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모세는 아직도 애굽의 살인자였고 애굽을 배신하고 왕궁을 배신하고 나온 배신자였습니다. 그는 도망자였습니다.
애굽인을 쳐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지금 도망쳐 나온 신분이었어요. 사십 년이라면 강산이 네 번을 변할 시기입니다. 뭐 일반적인 살인이라면 살인자의 가족과 모세를 보았던 목격자가 사라졌다면 오늘날처럼 무슨 전과자 조회 시스템, 기소유예자 조회 시스템이 없는 애굽 이때 당시 시기에는 아무도 모세를 몰라봤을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일반 살인범이 아니었어요. 그는 애굽의 왕의 호의로 먹고 자라며 교육받아 놓고 그래놓고서도 애굽을 배신한 배반자고 배신자였습니다. 모세가 미디안을 도망칠 때 애굽을 다스리던 바로는 늙어 죽거나 이때 당시에 살아있지 않았겠지만 지금 현재의 바로는 아마도 모세와 함께 왕궁에서 성장한 사촌 내지는 아니면 가까운 왕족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모세가 애굽을 배신하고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었을 거고요. 모세가 그 바로 앞에 가서 내가 모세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자리에서 붙잡혀서 배신자와 살인자의 죄목으로 죽임을 당할 가능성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사십 년간 모세는요, 이제 철저히 애굽을 잊고, 잊고 살았어요. 애굽에서 배운 것, 익힌 것, 이 모든 것을 잊고 그냥 광야에 사는 미디안족의 한 사람으로 적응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말도 둔해졌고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내용을 논리적이고 직관적으로 이스라엘 민족과 바로 앞에서 증거할 능력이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모세에게 뱀이 지팡이가 되고 지팡이로 다시 뱀이 변하는, 또한 모세의 손이 순식간에 나병이 발병되었다 치료가 되는 기적을 보여주셨지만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적극적으로 자신의 입이 둔하고 나는 말을 못하는 자라고 변명하며 일을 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면요, 모세는 바로와 홀로 대적하여 싸워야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가 두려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한 이후에도 그는 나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세에게 주신 이 사명, 이 미션은요, 모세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던 사명이었습니다. 사십 년 전에라면 사람을 죽여서라도 목적을 달성하고자 했던 그 의협심이 있었던 모세라면 충분히 이 일을 하려고 했겠지만 이제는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그리고 지식적으로도 이 일을 담당하여 성공시키기에는 객관적으로 불가능한 한 명의 노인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도 때로는 불가능한 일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나는 피하고 싶은 일, 나는 도저히 이길 수 없고 감당할 수도 없는 일 앞에 설 수밖에 없는 환경에 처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이 어려움이, 이 불가능한 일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는 그 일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지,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피하지 말고 즐기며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루어지게 하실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불가능 앞에서 내 스펙을 보고 내가 가진 힘을 보고 오늘 본문의 모세처럼 스스로 좌절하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맡겨진 이 불가능한 미션을 어떻게 가능케 하셨을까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과연 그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애굽으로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바로 앞에 가서 내가 모세라는 사람이라고 신분을 밝혔지만 바로는 모세를 연행하거나 해하지 않았습니다. 배신자이며 살인자이며 지명수배자인 모세를 전혀 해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와야 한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신다는 그 말을, 모세가 전한 말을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들었습니다. 믿었습니다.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말을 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해 세우신 그의 형 아론을 통해 모세가 전한 말은 많은 사람들이 듣기 좋고 수긍할 수 있는 논리적인 언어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모세가 바로 앞에서 그 말을 전했을 때 바로 역시 모세의 말을 무시하지 않고 한 노인의 헛소리로 듣지 않고 신뢰하도록 해주셨던 것입니다. 애굽에 임했던 열 가지 재앙은요, 하나님께서 애굽과 이스라엘 민족과 주변 모든 나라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지, 어, 보호자 되심과 모세가 하나님의 대리자가 된다는 것을 선언하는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불가능한 기적이 일어나게 하셨고요. 그리고 재앙들이 일어나게 하셨고요. 출애굽을 성공하게 하셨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위기를 겪었을 때마다, 불가능한 코너에 모였을 때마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그리고 마라에서 물을 찾게 하시고, 아말렉의 기습 공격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하시고, 백성들의 범죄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그들의 죄악을 지적하시고 그들을 징벌을 선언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감히 모세 앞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모세의 말에 순종치 않는 자들이 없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고라자손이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하여 반기를 들었다 땅이 갈라져 그들을 삼키고 그들과 동조했던 자들에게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 태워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내가 세웠다는 것을, 아론을 내가 세웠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증명하는 사건으로, 이 사건을 통해 누구도 다시는 모세에게 그 정통성에 대해서 부인할 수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주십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세는요, 오늘 자연인 모세, 오늘 성경에 기록된 이 모세를 자연인으로 보자면 이 자연인 모세는 나이 팔십이 넘은 노인에 불과합니다. 그는 살인자이며 도망자였지만, 그리고 반평생을 양을 치는 데 전념하였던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양치기인 그 노인을 통해서 한 민족과 국가를 세워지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요, 그 은혜에 기뻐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실 그 능력과 힘을 믿고 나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갑자기 불가능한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갑자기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힘이나 내가 가진 스펙과 조건으로는 불가능한 임무가 우리에게 부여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전능자이십니다. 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는 것은 뭐 그것도 감사한 일이지만 그건 전능자까지는 아니죠. 그러나 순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참신이시고 온 세상 어디에도 모든 일이라도 하시는 전능자이십니다. 그 전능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불가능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일들이 사명으로 주어졌음에도 불평하지 않고 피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과 우리 앞에 있는 현실을 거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을 통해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